참빛교회 사순절 말씀 묵상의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local pilgrim, 그러니까 지역에 현재 우리가 놓여있는 그 상황의 순례자라는 그 제목을 가지고 어, 미국 장로교회 아웃룩이라는 그 기관에서 편집한 사순절 묵상집을 가지고 우리가 일상에서 겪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진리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아멘. 오늘 이 묵상집은 로즈 테일러라는 피츠버그에서 목회하고 계시는 목사님의 묵상입니다. 우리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물에 가라앉지는 않지만 똑바로 수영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저는 제 커뮤니티 센터의 수영 강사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처음 레슨을 받고 나서 지금까지 실력이 많이 늘었고 이제는 물속에서 어, 수영 선수처럼 돌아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스킬까지 이렇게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가장 큰 선물은 이 커뮤니티 센터에서 만나는 여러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루는 여성만 수영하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그때 저도 수영을 하고 있었는데 엄마와 또 장애를 가진 어른 그 딸이 함께 물속에서 걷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둘은 손을 잡고 한 그 수영 라인을 걸으면서 서로의 어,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리고 다른 여자는 긴 그, 긴 팔의 수영복을 입었고 정말 자유형을 너무나도 잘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옆으로는 굉장히 나이 많은 여성분이셨는데 정말 아, 주름이 한가득한 그 피부에도 배영을 하면서 완전히 백조와 같이 수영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한쪽 끝에는 아시안 여자아이들 두 명이 이 낄낄거리면서 놀고 있었고 그들의 부모는 다른 쪽에서 어, 동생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어느 그 굉장히 이 다크한 아, 피부를 가진 여, 여인이 어떻게 물에서 떠다닐 수 있는지 수영을 처음 배우고 있었고 그 또한 너무나도 아름다워서 빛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나도 수영을 마치고 내 수영 안경을, 수경을 이제 떼고 난 다음에 머리를 물속으로 집어넣었습니다. 그 수경 때문에 갑갑했던 눈에 차가운 물이 이 닿을 때 저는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여기, 이곳, 이곳이 내 폐와 내 피를, 피에 산소를 불어넣어주는 그러한 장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각각 다 다른 모습의 사람들. 어떻게 보면 하나도 공통점이 없지만 다 다른 모습의 이 사람들이 이 커뮤니티 센터의 수영장에서 세례를 받는 것처럼 서로 함께 공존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저는 분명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시간이 지나자 그 분명했던 그 비전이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갈라놓는 것, 그러한 것들이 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매일매일 내가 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그 방법들, 그 사건들, 나와 다르게 보이고, 나와 다르게 생각하고, 나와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볼 때에 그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한 내 자신을 생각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neighborhood, 동네는 어떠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까? 그들과 나의 차이점, 다른 점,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 하나인 것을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 사순절 기간, 그렇게 하지 못한 우리의 실수들을 인정하고 또 그 실수들을 참회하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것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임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참된 모습을 사모하며 우리 자신들이 주님과 더욱더 닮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